여러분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까? 뚝대마쇼의 쇼스트 박찬호
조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하, 예. 아유, 체력 짱 조은지님 힘내세요. 지금 오늘 진짜 어마어마하게 지금 방송을 계속 쭉 하고 계시는데 이따가 또 된장 있잖아요.
네.
네, 된장 풀어서 맛있게 먹고 지금 오늘 이 시간 방송은요, 링크코리아 루시아 엘이디 조명을 갖고 왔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 키친, 이 주방에 봄바람이 날리며
요거, 네. 면,
투거든요. 여러분들 주방을 화사하게 변해, 변하게 해줄 예, 루시아 엘이디 조명입니다.
바뀔, 바꾸게 해줄, 네.
자, 오늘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구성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는 순간 일단 손님 일, 님 들어오셨는데요.
네.
어, 우리 손님 원분을 위해서 저희가 어, <laughs> 열심히 구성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루시아, 이 루시아가요, 스페인어인데 무슨 뜻이게요?
네. 루시아?
네.
빛.
좀만 더. 빛이 어때?
밝음.
어? 빛이 어떻게 밝, 밝아?
환함.
어떻게, 어떻게?
응?
빛이 어떻게 밝아?
빛이? 예쁘게 밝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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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찰랑찰랑? 네. 나나나, 나나나나나. 제목 생각 안 나.
어떻게, 어떻게 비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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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반짝반짝 하는 별 아름다워.
<laughs> 맞아, 맞아.
반짝반짝해요, 뜻이?
반짝반짝 거리다라는 뜻이에요. 루시아가 스페인어로.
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방에 이 엘이디 조명을 딱 설치를 하면요, 빛이 나면서 반짝반짝 거리는데, 여러분들 처음에 이게 택배로 여러분에게 배송이 된다면 여기 보면 여기 센서가 있어요.
네.
센서를 누르면 켜져야 되는데 안 켜져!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에요.
처음에는요, 여기 보시면 휴대폰 잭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예, 휴대폰용 잭으로 충전을 하면서 사용하는 건데 이게 무선이에요.
잭이요? 어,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그럼 이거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충전만 하면 계속 사용할 수 있죠.
충전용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꽂아주면은 이제 처음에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봐요.
대박 신기하다. 네. 헉?
들어오잖아. 들어오잖아. 여기 센서 탁 누르면 들어와요. 자, 들어왔죠? 예, 들어왔습니다. 자, 요거 센서를 끼면은 센서를 누르면 이제 꺼집니다.
너무 신기하다. 나도 해볼래.
네. 자, 꺼지죠?
어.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빛이 반사가 돼요. 그래서 이 빛 때문에 이게 엘이디가 또 켜진다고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는 이런 빛이 없으니까 어, 켜지진 않을 거예요. 이게 여기서는 단점이에요. 이게 빛이 반사되면은 이게 저절로 켜져요.
왜요?
그건 난 원리를 모르겠어.
너무 신기한데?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도둑놈인지 뭐 <laughs> 귀신으로 왔는지 모르 저절로 켜질 수도 있거든요.
어머머.
근데 집에서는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고무장갑 끼고 설거지를 하시잖아요. 그 설거지를 하시면은 뭐 그리고 스위치 조명 켜려고 하면은 되게 막 물 누전도 될 수 있잖아요.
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고무장갑을 껴도 이 센서로 켜질 수가 있는 거죠.
음, 다 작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루시아 엘이디 조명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있는 순간 지연지연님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지연지연이 지금 제가 다섯 시간 방송한 동안 다섯 시간 같이 방송을 보고 계세요.
네. 아, 그래요. 이게 그러면 은지 씨의 광팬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또 이 말은 지연 지연이지만 남자친구가 아닐까. 혹시 남자친구 뒀어요?
저 남자친구 없는데요?
남자친구 없어요? 그러면 남자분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누군가가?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역시 인기가 많아요. 은지 씨가 사실 또 여러 방면으로 또 매력을 흘리고 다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데, 여기에서는 뭐 그게 먹던 걸 흘리고 다니는지, 얼마나 흘리는지.
아, 저 인기란. 네. 그럴 리가요.
네. 자, 어, 배고프시죠?
배고프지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하나도 배가 안 고파요.
아, 그래요.
배가 안 고프고 저는 졸려요.
맞아요. 네. 왜 졸릴까요?
지금 세 시부터 계속 방송하고 있어서.
네. 아, 그래요. 제가 그래서 또 충전하라고 비타민 하나 줬잖아요.
그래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어, 이 빛으로 한번 밝아주, 밝혀, 밝혀줘야 되나?
저를 밝혀주세요.
네.
요게 근데 그 그릇 씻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어, 이게요, 다요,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일단 설치하는 동영상을 일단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이게 그 키친, 여러분들 설거지하는 싱크대 위에다가 설치를 하면은요, 바로 그 빛으로 반사하기 때문에 여기 싱크대가 어두운 분들이 있어요.
음.
집에 여기 조명이 저쪽 천장에 있으면, 그러면 설거지할 때 너무 어두우면은 어우, 막 눈도 아프고 짜증나거든요.
그쵸, 그쵸. 저희 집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